안녕하세요. 미르입니다. 어, 목소리가 좀 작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최대한 크게 하려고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또 목소리가 어떻게 <laughs> 나오련지, 아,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고, 어, 끝까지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오다카요가 칠 무브먼트 시리즈를 제가 계속 영상으로 업로드하면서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일곱 가지 중에서 여섯 번째 백워시의 어, 동작을 안내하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은 포인트 브레이크, 후굴을 가기 위한 과정을 안내드렸다면 오늘은 그거와 반대로 백워시의 흐름을 안내하려고 해요. 어, 백워시는 파도의 관점으로는 바다로 다시 되슬려가는, 어, 움직임의 모양이고요. 전굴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백워시 척추 파동의 움직임을 계속 연결을 하다 보면 도움이 되는 부분은 뭐냐면, 어, 골반을 앞으로 회전하는 움직임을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과전만의 방지도 예방을 해주면서 목과 어깨의 부담감을 좀 많이 줄여주고요. 그리고 골반과 등의 공간을 만들어줌으로써 조금 더 길고 부드럽게 전굴을 갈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백워시 동작을 통해서, 어, 어떻게 좀 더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흐를 수 있는지 동작을 통해서 안내를 하려고 하고요. 제가 몇 가지 동작으로 백워시를 접목해서, 어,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포인트 브레이크, 그리고 오늘 안내하는 백워시를 동작으로 연결하면서 앞면과 뒷면을 열고 닫고 흐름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테이블 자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좋아요. 이 테이블 동작에서 제 영상 보시, 보시면 리플스가 무엇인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꼬리뼈에서부터 척추의 축을 따라서 정수리까지 잔잔하게 척추의 파동을 잔물결을 통해서 전굴을 가기 위한 워밍업으로 준비합니다. 잔물결을 먼저 몇 차례 반복을 해주시면서 척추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줘요. 자, 그리고 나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이동을 해봅니다. 숨을 마시면서 마치 무언가를 탐험하듯 앞으로 나아가요. 줄자를 표현하면 줄자를 앞으로 뽑아내듯. 그러면서 고양이 등컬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등을 둥글게 말아서 뒤쪽으로. 자, 이 움직임이 반복됩니다. 마시면서 앞으로 나아갔다가 내쉬 호흡에 다시 바다로 되슬려가는 파도의 모양을 만들어요. 반복합니다. 숨을 마시고 마치 척추를 플랫하듯 만들어서 앞으로 갔다가 내쉬면서 고양이 등컬. 자, 두 번 더 가볼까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자, 그럼 여기서 반달을 적용을 해보죠. 숨을 마실 때 마치 스위밍하듯 앞으로 나아갔다가 내쉬며 턱 잘란다라 반다, 배꼽 우디아나 반다, 꼬리뼈 몰라반다를 쓰시면서 뒤쪽으로 두 번 더 반복해 볼게요. 숨을 마시면서 앞으로 나아갔다가 뒤로 갈 때 골반을 안으로 회전을 연결하면서 요추에 공간을 만들어서 요추 주변을 편안하게 스트레칭을 해주죠. 한 번 더. 좋아요. 자, 테이블에서 백워시 가는 흐름을 이어가 보았어요. 그래서 포인트는 바다로 다시 되슬려가는 그 움직임을 했을 때 골반이 안으로 회전하는 걸 계속 유도하며 연결을 하죠. 그래서 요추 주변이 불편하지 않게. 그래서 복부의 수축을 더 증가시키고 이 흐름을 계속 만들어가요. 그래서 가슴과 허벅지가 가까워질 수 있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테이블에서 같은 동작을 하면서 baby down dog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테이블로 다시 만나서 힙 뒤로. 자, 마시면서 앞으로 나아가죠. 내쉬면서 등을 말고 한 번 더 숨 들여 마시고 호흡과 언제나 같이 연결해요. 내쉴 때 부드럽게 유연하게 흐르는 파도처럼 뒤로. 자, 엉덩이가 발 뒤꿈치에 닿으면 무릎을 가슴 쪽으로, 엉덩이 하늘 높게 baby down dog. 골반을 안으로 회전해서 요추의 공간을 만들고 복부 수축을 증가하죠. 그렇게 다시 무릎으로 무릎 바닥 향해 내려오고 발목 크로스, 엉덩이 바닥. 이렇게 내려오면 두 다리를 쭉 핍니다. 자, 단다 아사나에서 파스치마 아사나까지 또 연결을 해볼게요. 이 막대기 자세에서 어, 상체 숙여 내려가는 흐름으로 또 가볼게요. 똑같이 백워시를 적용을 합니다. 먼저 터, 잘란다라 반다, 우디아나 반다, 물라 반다를 쓰면서 웨이브. 숨 들여 마시면서 앞을 향해 나아가죠. 가슴을 열고 다시 내쉬고. 그래서 골반을 안으로 회전하는 걸 계속 연결을 하고 허리와 등을 공간을 만들어서 숙여 내려가죠. 계속 동작 단계에서 백워시, 척추의 파동을 느끼며 반복해 주시고 이 동작을 계속 마주하면 가슴이 어느새 허벅지, 무릎과 가까워지거든요. 자, 그걸 계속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몇 차례 어, 여러분이 편한 흐름까지 가세요. 횟수는 정해지지 않고 본인 흐름에 맞게 가죠. 그래서 가슴이 허벅지와 많이 닿아 있다면 여기서 파스치모타나아사나 자, 몇 번 호흡해서 뒷면을 열어주고요. 백워시를 연결하면서 목과 어깨 긴장감도 낮춰보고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테이블을 동작에서 백워시를 가봤고 단다 아사나에서도 백워시의 흐름을 가봤어요. 어, 그래서 이 백워시는 계속 이 척추에 파동을 줌으로써 골반이 안으로 회전하는 거를 유도하면서 연결을 해주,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등과 허리와 등에 공간을 계속 만들어가요. 그래서 길고 부드럽게 전굴을 갈 수 있게 그 흐름을 만들어주고요. 그러면서 이제 복부의 수축을 조금 더 증가할 수 있게 돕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좀 편안하게 전굴을 갈 수 있는 흐름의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전 영상 포인트 브레이크와 백워시를 접목을 같이 해서 제가 또 자세로, 어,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다시 테이블 자세로 와서 자, 이제 포인트 브레이크를 연결을 해보면 엉덩이 발 뒤꿈치 쪽으로 가죠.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글게 말아요. 마시면서 척추 신전시키며 뒤로, 다시 내쉬며 해변으로 밀려오는 파도처럼. 자, 그렇게 팔꿈치 구부려서 가슴턱 바닥 향해 내리고 꼬리뼈 씁니다. 찰나지만 꼬리뼈 쓰면서 해변으로 밀려오는 해변 파도처럼 숨을 마시고 등의, 어, 깊은 표면의, 표면적인 심부 근육과, 어, 표면적인 근육을 수축해주죠. 그게 포인트 브레이크고 뒷면의 강화. 자, 발꿈치 엉덩이 쪽으로 당겨서 다시 뒤로. 그럼 이번에 이제 또 백워시로 가면 후굴을 했으면 또 전굴로 가보죠. 앞으로 나아가요. 그리고 등을 맙니다. 포인트 브레이크와 반대로 등 주변을 강화했다면 이번엔 등과 허리에 공간을 만드는 흐름으로 계속 유도하는 거죠. Baby down dog 또는 무릎을 펴서 down dog까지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자, 어, 이렇게 전굴은 뒷면을 열어주는 동작인 만큼 이렇게 백워시 척추의 파동의 움직임으로 이어가다 보면 앞전에도 제가 안내 드렸던 것처럼 어, 골반을 앞으로 회전하는 거를 계속 연결해 줌으로써 요추의 불편함을 좀 덜어주고요. 그리고 허리와 등의 공간을 만들어 줌으로써 목과 어깨의 긴장감을 낮춰줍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따가 또 영상으로 하나 이렇게 띄워드릴 텐데, 어, 타다 아사나에서 이제 우따나 아사나 갈 때 이 백워시의 흐름을 적용을 하면 저는 조금 더 이 반달을 깊게, 어, 느끼, 느낄 수 있었고, 그러면서 이 무게중심이 발에 더 실릴 수 있는 거를 좀 경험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어, 왜 그런가 봤더니 척추에 계속 파동의 움직임을 주다 보면 이 요추의 공간이 생기면서 무게중심이 발날로, 어, 이동이 될 수 있는 흐름으로 이 파동의 움직임이 그렇게 만들어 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애쓰지 않아도, 음, 전굴을 깊게 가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 흐름, 파동의 움직임을 가다 보면 그 흐름을 만들어가면 어느새 전굴에 좀 가까워졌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 칠 무브먼트를 짧게 짧게 해가지고, 어, 백워시는 뭐다, 포인트 브레이크는 뭐다, 요렇게 영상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보통 이십 분 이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의미와 백워시는 뭐다, 파도의 관점으로, 포인트 브레이크는 파도의 관점으로 보고, 리플스는 파도의 관점으로 무엇인지 이걸 먼저 보시고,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다음 영상은 이제 롤러가 될 텐데, 어, 그게 다 연결이 되면 제가 뭐 이십 분 영상 이내로 플로우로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통증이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좀 내 몸이 불편한 어떤 이슈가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리는 흐름이 어떻게 많이 전달이 될까 이런 고민과, 어, 이런 마음이 들지만, 그래도 최대한 제가 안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 전달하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래도, 음, 끝까지, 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는 그럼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자, 두 손 모아 나마스테.